반갑습니다. 코신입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마스크 네트워크라는 코인이에요. 일단 바로 차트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주봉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주봉상 보시게 되면 여기 보이시죠? 저점은 낮아졌는데 알에스아이 저점은 좀 올라가는 주봉상 상승 divergence가 일단 형성이 된 상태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지금 알에스아이가 형성이 된 구간, 그러니까 상승 divergence가 컨펌이 된 구간을 보시게 되면 이 밑에 거 점선 보이시죠? 자, 이 구간이 과매도 구간입니다. 그리고 이 구간이 과매수 구간이에요. 자, 보통 과매도 구간과 과매수 구간에서 어, 이런 식으로 컨펌이 됐을 때 효율성이 좀 더 좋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효율성이라고 하면 상승을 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뜻이 됩니다. 아시겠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과매도, 과매수 구간까지, 과매도 구간까지는 닿이진 않았어. 자, 하지만 과매도 구간과 근접하게 해서 접근을 한 상태에서 형성이 됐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신뢰도가 있다라고 판단이 돼요. 주봉상 어, 근거를 살펴보게 되면은 일단 요거 하나, 그리고 두 번째 여기 이십일선 보일 겁니다. 이십 주선이에요. 빨간 색깔 이십 주선이니까, 자, 주봉이니까 이십 주선인데 이 이십 주선을 지금 일단은 찔렀다가 다시 한번 빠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조정을 줬다가 올라갈 때는 다시 강하게 뚫고 올라갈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 부분까지 주봉으로 한번 살펴봤고, 자, 일봉으로 그러면 또 본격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상 보시게 되면, 자, 아래에 작은 박스 구간이 있고, 자, 그 위에 큰 박스 구간이 이런 식으로 형성이 좀 돼 있어요. 자, 이 두 구간을 제가 왜 표시를 해놨냐. 이 아래에 대한 박스 구간은 이제 이 구간은 깨지지 않을 거다. 왜? 주봉상 상승 divergence가 생긴 구간이기 때문에, 자, 이 구간은 깨지지 않는 저점이 될 거다 라는 의미에서 제가 표시를 해놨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 구간에서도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박스 구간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위에 거 같은 경우에는 앞전에 매물대가 형성된 어, 그런 구간들이에요. 이런 식으로 매물대가 좀 형성이 된 구간들이고, 중요한 저항대로 작용을 좀 받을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체크를 해놨습니다. 그러면 최근 흐름을 한번 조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최근 흐름을 조금 살펴보시게 되면, 자, 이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어요. 지금 현재 주가의 위치가 어디에 있습니까? 아래에 만들어진 박스권의 상단을 조금 try 해주고 있고, 윗구간의 저항을 조금 받아주고 있는 그런 구간에 현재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가가. 자, 그런데 시장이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렇게 좋은 상황이 아니다 라고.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 돌파 매매를 할 건지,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을 할 걸 예상을 하고 아래 구간에서 뭐 할 건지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고자 해요. 자, 일단 공격적으로 베팅하실 분들, 그러니까 이제 돌파 매매를 진행하실 분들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매수 타점은 이 백이십일 선 있죠. 이 백이십일 선이 일단 돌파가 돼야 됩니다. 자, 그 이후에 보시게 되면 이 상방에도 마찬가지 현재 주가 기준으로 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저항으로 볼 수가 있어요.
자, 이 저항대를 뚫는지 한번 보시고 접근하는 게 좋아 보여요. 물론 이 여기 있는 이 윗꼬리로 앞전에 어느 정도 물량을, 그러니까 유동성을 좀 흡수해준 모습을 보이고 있긴 하지만 이거 하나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올라갈 때 다시 한번 저항을 받고 떨어질 가능성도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뚫는다고 매수를 받으라는 소리가 아니고 뚫고 나서 이 백이십 선이 다시 한번 지지가 되면 그때 접근하는 방식으로 어, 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됐을 경우에 어느 정도의 매수 타점을 잡으면 되냐를 봤었을 때 안전하게 하실 것 같으면 자, 약 삼천이백오십 원 구간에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돌, 라인 하나 잡아 놓을게요. 자, 이 구간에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난 보수적으로 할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아래 구간 보이시죠? 자, 아래 구간도 마찬가지 가격대를 좀 찍어 드리자면 자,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될 겁니다. 자, 형성이 되면은 자, 이 구간 안에서 이제 매수를 받아 가시면 돼요. 근데 딱 보시게 되면 좀 유의미한 매물대 라인이 체크를 하실 수가 있을 건데, 자, 이 구간 보이시죠? 자, 이 구간. 자, 그리고 쌓였던 이런 구간들에서 매수를 받아주시면 되고, 한 두세 번 정도 나누셔서 매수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자면, 자, 공격적으로 하실 분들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이런 분들은 이제 삼천이백오십육 원 정도가 확실하게 돌파가 된 다음에 눌리는 걸 체크를 하세요. 눌-, 바로 뚫을 때 사라는 거 아닙니다. 돌파 후 눌릴 때 사는 겁니다. 매수를 하시면 되고, 예, 좀 보수적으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천구백삼십이 원 정도부터 해서 이천오백사십 원까지 어, 이 구간에서 모아가시면 돼요. 두세 번 정도에 나눠서 모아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됐을 경우에 우리는 이제 매도를 해야 돼. 그러면 매도 타점도 한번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보수적으로 최대한 보수적으로 잡는다고 생각을 하고, 이 박스 구간의 상단 보이시죠? 자, 이 구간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러한 매물대가 쌓인 저항대입니다. 자, 이러한 저항대에서 보통 이제 매도를 잡아주시는 게 정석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매도를 잡는다라고 하면은 일 차 매도 정도는 사천사 원 정도에 잡아주시면 되고, 조금 더 볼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위에 이평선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거 기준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일단 이백 선 기준으로 잡게 되면은 사천백 원 정도 또 좀 더 볼 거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일 년선 기준으로 사천사백팔십 원 정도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구간들도 마찬가지로 차트를 좀 넓게 보시게 되면은 어느 정도 어, 박스 구간들이 형성이 돼 있는 구간들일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자, 이런 식으로 일단 저항대가 잡히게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쭉 한번 늘려보는 거예요. 뒤로. 뒤로 쭉 늘리게 되면은 보세요. 자, 일 년선이 이런 강반등이 나온 어, 그러한 구간들이고, 올라갈 때는 강하게 꼬리들이 엄청나게 달렸던 유동성 구간이에요. 자, 이런 구간들을 보통 이제 저항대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 같은 경우에도 꼬리가 달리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런 거 보면은 참 신기하다, 그죠? 떨어지니까 투매가 나오고 올라가려고 했지만 실패하니까 떨어지고 힘들게 뚫고 올라가서 다시 한번 열심히 비비고 뭐 이런 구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타점들 잘 기억하시고 계시다가 매도 잘 하셔서 수익 꼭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